SK그룹이 아마존 웹서비스와 함께 울산에 국내 최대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를 구축합니다. 투자 규모만 칠조 원에 달하는 초대형 민관 합동 프로젝트인데요. 산업부 김대연 기자와 자세히 알아봅니다. 김 기자, SK와 아마존의 구체적인 협력 방식을 좀 알아봤다고요.
네, SK그룹이 데이터 센터를 짓고 아마존이 운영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SK그룹 관계자는 한국경제티비와의 인터뷰에서 데이터 센터를 짓는 주체는 SK그룹이 맡고 글로벌 빅테크가 운영하는 형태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AI 전용 데이터 센터는 울산광역시 미포 국가산업단지에 들어서는데요. 구체적으로 남구 황성동 일대 삼만 육천 제곱미터 부지에 조성이 됩니다.
네.
SK그룹과 아마존은 이번 사업에 총 칠조 원을 투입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김두겸 울산시장도 오늘 간담회를 열고 건축 허가 절차를 신속하게 마쳤으며 정당 공무원을 지정해서 사업 추진을 돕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데이터 센터 구축 사업은 크게 두 단계로 나뉘는데요. 우선 오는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까지 일 단계로 사십여 메가와트가 가동이 되고요. 이천이십구 년 이월까지 백삼 메가와트 규모로 완공될 예정입니다. 특히 백 메가와트가 넘는 AI 인프라는 국내 최초인데요. 약 육만 장의 지피유가 탑재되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현재 정부가 추진 중인 국가 AI 컴퓨팅 센터보다 지피유가 여섯 배 더 들어가는 겁니다. 앞서 유영상 SK텔레콤 대표도 지난 삼월 엠더블유씨 이공이오에서 예고한 바가 있는데요. 당시 유 대표는 글로벌 빅테크와 지피유 육만 장 규모의 hyperscale AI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후에 자회사인 에스케이브로드밴드와 함께 에스케이케미칼로부터 울산 부지를 약 이백팔십삼억 원에 사들였는데요. SK그룹은 이달 중에 출범식을 거쳐서 오는 팔월에서 구월에 기공식을 개최할 계획입니다.
네, SK그룹이 계열사별 역량을 총동원한다고 들었습니다. 각 회사별 역할은 어떻게 됩니까?
네, 앞서 언급했듯이 이번 사업의 주축은 SK텔레콤입니다. 자회사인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SK그룹의 데이터 사업을 전담하고 있거든요. 이번 사업까지 총 열 개의 데이터 센터를 확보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SK텔레콤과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이번 데이터 센터 사업의 지휘자인 셈인데요. SK그룹은 아이씨티와 에너지, 반도체 분야 등에서 역량을 총 결집하기로 했습니다. 클라우드와 제조 융합형 AI 플랫폼을 만들 계획인데요. 데이터 센터 시스템을 구축하는 일은 에스케이에이엑스가 지원을 하고요. 전력은 에스케이케미칼의 자회사인 에스케이멀티유틸리티를 통해서 공급받을 예정입니다. SK하이닉스는 데이터 센터 개발에는 직접 참여하지 않지만요. 투자금을 대줄 가능성이 크고요. 향후 AI 데이터 센터의 고성능 저전력 메모리 기술을 뒷받침하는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아마존 웹서비스는 인천에도 거대 AI 데이터 센터를 짓고 있지 않습니까? 울산에 딱히 주목한 이유가 어떤 거라고 보면 되나요?
네, 사실 빅테크 기업들이 수도권을 선호하지는 않는데요. 수도권에 집중된 데이터 센터를 비수도권으로 분산하겠다는 정부의 정책과 부합을 하고요. 데이터 센터는 전력을 확보하는 것만큼 열을 식혀주는 게 중요합니다. AI 연산에 쓰이는 지피유와 고성능 에이치비엠이 대규모 전력을 쓰기 때문이죠. 그런데 울산 미포 산단부지 인근에 에스케이가스의 엘엔지 열병합 발전소가 있습니다. 엘엔지 열병합 발전소는 세계 최초의 기가와트급 엘엔지 엘피지 겸용 가스 복합 발전소인데요. 대규모 전력 수급이 용이한 건 물론이고요. 에스케이가스는 엘엔지 기화 과정에서 발생하는 잉여 냉열을 냉각에 재활용하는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울산이 엘엔지 냉열을 활용할 수 있는 최적의 입지로 평가받는 겁니다. 특히 아마존도 글로벌 AI 패권 경쟁에 대응하려면 AI 전초기지를 마련하는 게 시급한 상황이죠. 이미 미국의 오픈 에이아이와 일본의 소프트뱅크도 일본 오사카에 데이터 센터를 짓기로 했고요. 에스케이그룹과 아마존 모두 울산 데이터 센터를 동북아시아 최대 규모의 AI 허브로 키우겠다는 구상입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산업부 김대연 기자였습니다.